안녕하세요. 삿포로 3일차입니다. 행복한 아침이고요. 엄청 이른 아침이에요. 7시가 안 됐으니까 저한테는 엄청 이른 아침입니다. 오늘 제가 라벤더 밭을 보러 가기 위해서 라벤더 밭, 라벤더 농장, 네, 그리고 뭐 청의 호수 이렇게 그 삿포로 외곽에 있는 도시, 작은 도시에 또 기차를 타고 갈 거라서 지금 삿포로역으로 걸어가고 있고요. 아침 일찍 가고 있어요. 지금 라벤더 익스프레스라는 기차가 있는데 하루에 그 삿포로에서 출발하는 기차는 딱 한 대예요. 그래서 아침 7시 41분 차를 타야 되기 때문에 지금 뭐 거의 회사원 분들보다 더 먼저 가고 있고요. 삿포로역까지 숙소에서는 한 15분 정도 걸리고요. 하늘이 맑네요. 역시 그 명소에 가서 예쁜 많은 영상들 많이 찍겠습니다. 날씨가 좋아서 잘 나올 것 같아요. 네, 제가 오늘 탈 라벤더 익스프레스는 지금 9번에서 타면 되고요. 자유석에 앉아야 돼서 줄을 서서 타야 돼요. 제가 그 예약을 못 해가지고 자리가 꽉 차서 자유석을 앉으려면 줄을 서서 타야 됩니다. 지금 41분 차인데 7시 41분 차인데 지금 현재 제가 7시 15분에 왔거든요. 벌써 이렇게 줄 섰어요. 기차가 왔습니다. 자유석이라. 와, 지금부터 경쟁인데, 네, 여기 자유석이라서 자리가 몇 개 안 돼요. 빨리 들어가야 돼요. 빨리 빨리. 가는 왼쪽, 왼쪽. 가는 쪽에 오른쪽, 오른쪽, 왼쪽. 가는 방향에 왼쪽입니다. 네, 아, 다행이에요. 앉아서 갈 수 있습니다. 꽉 찼어요. 지금 열리자마자 막 들어와가지고 줄을 일단 41분 차 타시려면, 7시 41분 차 타시려면 줄을 10분, 7시 10분에 와서 줄을 서 계시는 게 좋아요. 네, 자유석 자리가 몇 개 안 됩니다. 네, 어쨌든 저는 세이프입니다.
8,100m의 높이를 자랑하는 핀네시리를 선두로 마츠네시리, 구마네시리산, 카무이시리산, 우라우스산.
네, 여기 후라노역에 도착했고요. 네, 삿포로에서 7시 41분 차를 타면은 후라노역에 이렇게 내리는데 여기 지금 로컬 트레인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요거를 바로 타면 된대요.
네, 바로 지금 그 라벤더 익스프레스를 내려서 건너편에 있는 로컬 트레인이 있어요. 그 로컬 트레인을 바로 탔습니다. 요게 아마 나카후라노까지 갈 거예요. 사람들이 엄청 다 탄 거 보니까 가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일단 요 서 있는 건너편에 바로 서 있는 열차를 타시고 좀 기다리시면 여기서 출발합니다. 망설이지 마시고 건너편에 있는 걸 타세요. 네, 여기 나카후라노입니다. 여기서 이제 다 같이 걸어서 <laughs> 이제 가는 거고요. 오늘 폭염이에요. 지금 삿포로 35도입니다. 원래 삿포로가 이런 날씨가 거의 없다 그러는데 지금 폭염 속에 모두가 걸어서 가야 되는 상황이고 지금 다 그냥 글로 다 가시는 분들이라 다 똑같이 다 모두가 한마음 한뜻으로 <laughs> 지금 걸어가고 있어요. 아, 기차가 들어옵니다. 무섭다. 자, 이제 또 다 같이 한마음 한뜻으로 또 건너갑니다. 엄청 작은 역인데, 아, 예쁘다. 너무 예쁘죠? 나카후라노역에서 나와가지고 왼쪽으로 이렇게 좀 쭉 걸어가면 돼요. 한 23분 정도 구글 지도로 걸린다고 나오고요. 모두가 다 이 길로 가니까 같이 따라가시면 됩니다. 특별히 여기 버스나 이런 노선이 잘 돼 있지가 않아서 그냥 걷는 게 정답이에요. 여기 지금 그 팜 도미타 가는 길인데 여기에 지금 리프트가 있어요. <laughs> 너무 귀엽게 한 명씩 타는 리프트인데 여기는 무슨 농장인지 모르겠어요. 저기도 라벤더가 있는 것 같은데, 예, 이게 지금 제일 유명한 팜 도미타 가는 길이에요. 그래서 여기가 종착지가 아니고 저는 더 갈 겁니다. 근데 지금 저 리프트는 좀 재밌을 것 같은데. 아니, 우리나라에서도 보기 힘든 무궁화가 이렇게 집에, 와, 이렇게 예쁜 하늘을 볼 수 있다니. 와, 진짜 예쁘다. 너무 예뻐요. 모든 게 다 그림 같고. 벌써 이렇게 예쁘면 이따가 그 라벤더 농장에서는 어떡하지? 네, 팜 도미타에 왔습니다. 다들 투어로 많이 오시는데 저는 기차 타고 왔어요. 쉬운 길은 아니에요. 왜냐하면 여기까지 그 나카후라노에서 거의 한 20분 이상을 걸어야 되기 때문에 쉬운 길은 아닙니다. 라벤더 농장 중에 가장 가장 큰 데래요, 여기가. 짜잔. 네, 지금 여기가 시작점입니다. 입구예요. 티켓을 아마 사야 될 거예요.
팜 도미타는 일본 홋카이도에서 가장 유명한 라벤더 농장으로 현재는 꽃밭 및 관광지로 매우 유명한 장소입니다. 제가 방문한 시기에는 아쉽게도 라벤더가 거의 져갈 때쯤이었는데요. 그래도 너무너무 예뻐서 곳곳에서 사진 찍어 남기느라 바빴습니다.
아, 여기도 엄청 예뻐요. 와, 여기 이렇게 빨주노하고 같이 보라색 라벤더가 같이 있으니까 예술이네요. 라벤더가 져가는 시기인 것 같아가지고 한 열흘 전쯤에 왔으면 엄청 더 보라색이 짙었을 것 같은데 조금 아쉽네요. 지금 아침부터 와가지고 여기 라벤더 밭 구경하고, 지금 라벤더가 생각보다 완전히 만개는 아니에요. 이게 만개 시즌에 조금 지난 것 같아요. 그래서 생각보다 라벤더가 보라색이 좀 덜해서 예쁘지는 않았는데, 근데 그래도 다른 꽃들, 이름 모를 그 빨간 꽃들, 노란 꽃들 이런 꽃들하고 어우러져서 그래도 굉장히 예뻤습니다. 여기는 꼭 와봐야 되고, 제가 버스 투어를 선택하지 않고 직접 제가 기차를 타고 왔는데 어렵지 않습니다. 오는 길은 충분히 혼자서도 뚜벅이로 오실 수 있으니까요. 제가 온 그 길만 따라오시면 돼요. 일단 날씨가 너무 좋아서 만족이고요. 비에이 쪽으로 넘어가서 이제 거기서 그 청의 호수 쪽을 가보려고 해요. 거기는 접근하기가 좀 더 까다로워요. 그 역에서 버스를 타고 들어가야 되는데 그 버스 시간이 또 별도로 있더라고요. 그래서 들어가는 시간이 좀 있어서 일단 비에이까지 가서 청의 호수를 갈지 아니면은 어차피 내일 또 와도 될 것 같거든요. 그래서 내일 올지 좀 결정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라벤더 아이스크림 샀습니다. 여기 이렇게 제일 유명한 라벤더 아이스크림인데, 라벤더 맛이에요. 맛있어요. 달콤하고 우유에 라벤더 섞은 맛? 달콤한 라벤더 꽃맛. 딱 그 맛이에요. 여름 시즌에 한정해서 여기 라벤더 케박타? 라벤더 <laughs> 바타케, 라벤더 바타케라는 역이 간이역이에요. 여기 이 시즌, 여름 시즌에 한해서 이 역을 운행한다고 합니다. 기차를 타고 비에이로 갈 겁니다. 대부분의 분들이 다 그런 식으로 가는 것 같아요. 이게 와, 저게 역이야. 뭐 이런 역이 다 있어? 여기가 역이에요. 지금 사람들이 좀 많이 와 있는데 이게 기차역입니다. 간이역, 정말 간이역인데 여기 timetable이 있는데 네, 하루에 몇 대 안 돼요. 그래서 지금 이 기차에 다 몰려서 타는 느낌입니다. <laughs> 와, 너무 귀엽다. 이게 플랫폼이에요. 그냥 덩그러니 덩그러니 뚜껑도 없고 그냥 덩그러니 서서 타면 되는 시스템인 것 같습니다. 네, 기차 들어옵니다. 저는 지정석을 예약을 못해서 자유석이에요. 와, 귀엽다. 엄청 귀여워요, 열차가. 와우. 네, 이렇게 기차를 타면 네, 자리가 이렇게 있고요. 자유석이라 앉을 수 있는데 전부 다 앉았어요. 조금 여유가 있습니다. 이렇게 오픈되어 있는 형식이고요. 여기 테이블도 있어서 네, 테이블 편하게. 하지만 의자가 나무 의자입니다. 나무 의자인데 1시간 정도, 1시간 좀 안 걸릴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직접 다니시면서 표 검사를 하세요. 근데 티켓 없으신 분들 여기 기차에서 사시면 됩니다. 직접 이렇게 직원분이 돌아다니면서 티켓을 팔고 있으니까 티켓 혹시 못 사신 분들 그냥 타시면 돼요. 비에이역에 도착했습니다. 비에이역은 되게 작은 역이고요. 여기 근처 도시가 되게 작은데 아기자기하고 귀엽네요. 자전거도 빌려주는 데 있고 여기에서 버스를 타고 청해호수를 갈 거예요. 근데 청해호수 같은 경우 버스 시간이 하루에 몇 대밖에 없어서 일단 1시 45분 차가 있어서 빨리 여기서 밥을 먹고 카레를 대충 먹고 가려고요. 네, 비에이역 앞에 있는 카레집이고요. 가격은 대충 여기 조금 비싼 메뉴들이 1,000엔 넘고, 그리고 여기 이제 카레 라이스 같은 경우 880엔 합리적인 가격이에요. 토핑도 따로 있고, 근데 저는 네, 여기 BA 커리, 네, 여기 BA 왔으니까 BA 커리를 시켰습니다. 네, 제가 시킨 여기 야채 BA 카레예요. 계란이 얹어져 있고요. 여기에 이렇게 야채들, 채소들이 이렇게 있어요. 네, 맛은 봐야지 알 것 같고요. 여기 안에 보면 카레 안쪽에 무슨 고기 다진 것 같은 것들이 있어요. 그래서 맛있어 보입니다.
그 일본 카레보다는 약간 인도 카레 비슷한 맛이고요. 여기 들어있는 채소들은 다 약간 구운 채소 같이 생겼어요. 구운 채소를 따로 구워가지고 넣은 모양이고요. 이건 호박이에요. 부드러워요. 여기 보면 카레가 다 안쪽에 이렇게 고기 다진 것처럼 들어있고요. 약간 맵고요. 향신료, 여기 향신료가 있네. 여기 보면 고수 말린 것 같이 향신료가 있어서 향이 나요. 약간의 향이 있고, 그리고 우리가 흔히 먹던 일본 카레랑 맛이 전혀 틀려요. 그리고 인도 카레랑도 좀 틀리고, 근데 굳이 따지자면 약간 인도식에 가까운 느낌이고요. 반숙 계란도 강황에다가 같이 삶았는지 양념이 되어 있는지 노란색이네요. 너무 맛있어요. 네, 여기 비에이 에키마에고요. 여기서 버스를 타고 청해호수로 가면 되고요. 이 버스가 지금 가는 버스인 것 같아요. 잘 모르겠는데 다 타시는 거 보니까 맞겠죠? 그냥 여기랑 팜도미타는 다 그냥 사람들 따라가면 돼요. 다 똑같은 데 가니까 사람들 따라가면 되는 걸로 보입니다. 네, 여기는 청해호수 입구고요. 오전에 팜 도미타 갔다가 그 다음에 오후에 이렇게 함께 둘러보는 코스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근데 조금 빡세요. 왜냐하면 그 버스 타임이랑 그 기차 타임을 좀 잘 맞춰야 되기 때문에 렌트해서 오는 게, 차로 오는 게 제일 좋을 것 같고요. 차로 못 오면 저처럼 뚜벅이로 오실 거면 조금 시간을 잘 맞춰서, 시간에 맞춰서 움직여야지 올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사람 엄청 많아요.
되게 호수가 작은데 이쪽 면 저쪽 면 이렇게 보이는 느낌이 좀 달라요. 위에 전망대 같은 데가 있어서 이렇게 올라오면 호수랑 옆쪽 계곡까지 볼 수 있고 옆에 계곡이 연결돼 있네요. 보니까 저쪽 계곡까지 다 볼 수 있습니다. 뭐 되게 오래 있을 필요는 없어요. 보니까 되게 그냥 짧게 다들 있다 가는 분위기가 왜 그런지 알 것 같아요. 이제 비에이를 떠나서 삿포로로 돌아갑니다.
아사히카와행 열차를 이용하시는 고객 여러분께서는 2번 가는 곳으로 이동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아사히카와라는 곳으로 먼저 가고요. 거기서 또 갈아타야 돼요. 그래서 일단 로컬 일반 열차를 타고 아사히카와로 가겠습니다. 30분 정도 걸릴 것 같아요. 드디어 오늘 여행의 마지막 여정 삿포로로 돌아가는 열차를 탑니다. 오늘 열차 되게 많이 탔고요. <laughs> 재밌었어요. 그래서 일단 삿포로로 6시 기차 타고 가는 거고, 제가 산 티켓 삿포로 JR 티켓에 다 포함이 돼 있어서 추가 요금 없이 지정석에 탈 수 있습니다. 자, 오늘 마지막 열차 타겠습니다.
밤이 더 화려한 삿포로의 스스키노. 삿포로에 도착하자마자 저녁을 먹으러 바로 이곳으로 왔습니다.
마사진 왔는데 1호점이 만석이라 2호점에 와서 좀 기다리라고 하네요. 그래서 일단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기 자리를 해줄 것 같아요. 마사진 양고기 먹으러 왔습니다. 안 익은 김치. 진짜 맛있다. 맛있어요. 진짜 맛있어요. 진짜 덥다. 그냥 아예 뭐 불 속에서, 불구덩이 속에서 먹는 느낌이에요. 메론사와 한 잔 시켰습니다. 여기 오면은 메론사와를 먹어봐야 된대요. 맥주는 술을 매일 먹고 있어요. 여기 일본에서는 맥주를 맨날 먹어야 돼요. 색깔은 지금 그 유바리 메론 색깔이고요. 메론 냄새 먹어볼게요.
진짜 맛있다. 남자들은 달아서 안 좋아할 수도 있겠다. 되게 달아요. 근데 맛있어. 우리나라 메론이랑 맛이 좀 틀려요. 맛있어요. 강추. 근데 내가 지금 생각났는데 이 메론사와가 어떤 느낌이냐면 우리 매운 음식 먹을 때 예를 들어 닭발 같은 거 먹을 때 쿨피스 먹잖아요. 엽떡 먹을 때 지금 <laughs> 그 느낌이에요. 지금 생각났어요. 엽떡이랑 먹는 쿨피스 느낌이다. 요 메론사와는. 그래서 그 느낌 좋아하시면 꼭 시켜보세요. 네, 여기가 마사진 1호점입니다. 여기 갔었는데 제가 예약을 안 해서 2호점으로 소개받았고요. 2호점은 바로 옆쪽에 있어요. 참 이런 거 보면 일본은 참 세심해요. 제가 Don't Disturb 걸어놓고 갔거든요. 나갔다 왔거든요. 그랬더니 이렇게 선물 바구니를 문 앞에다 두고 가신 거예요. <laughs> 너무 귀여워. 와, 이 차랑 모든 어메니티, 휴지, 수건, 신발. 와, 진짜 대단합니다. 이런 세심한 게 일본의 매력인 것 같습니다. 와, 대박, 대박, 대박. 짱입니다요.
세컨드요, 세컨드요, 세컨드요.